이번에 해볼 게임은 Escape from the Cannibal Family라는 공포게임 데모 버전. 상황 일, tutorial 예, 적의 수 일, 탈출에 필요한 열쇠수 두 개, 어, 랜덤 이, 이 뭐야? 일단 시작해보자. 동영상이 있어? 오이? 뭐요?
ここは、うん。
냉장고? 오, 뭐야? 뭐야 이거? 아니, 저거 이, 끓이는 게 뭐, 뭐, 뭐야? 작동 방법 한번 보자. 아, 뭐, 뭐, 뭐야 이거? 그냥 하자. 그냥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자, 웅크리면 발자국을 인식하지 못합니다. 적을 건드리면 발견됩니다. 걸리면 죽는 거 아니야. 열쇠를 찾아야. 오케이, 찾았다 열쇠. 이걸로 뭐라는 거지? 탈출을 하는 건데 뛰면은 소리가 들리겠지. 앉아. 앉아서 문 열고 저 열쇠로 문을 열고 나가면 탈출? 걸리면 뒤짐? 열쇠 있잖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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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일어나야 되나? 어? 키, 키, 키. 왼쪽 클릭인데 자물쇠. 요건가? 요거다. 나는 탈출.
아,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이번에는 열쇠를 두 개를 찾아야 돼. 시야 널, 이 뭐야? 오오오오오오. 카메라를 볼 수 있다고? 여기 먼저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카메라 보자. 어? 응? 응? 저쪽이 화장실인가? 오. 일단 문을 열자. 어, 여, 여기 세탁실. 잠깐만. 왔다 간 거였어? 아닌데? 내가 있는 곳이 어디야? 아, 정면에 보이는 곳이 내가 있는 곳이네. 오케이, 알았어. 이제 지나간 거지. 다시 오나? 어, 딴 데 들어갔다. 이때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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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개 무서워. 위층 못 가. 앉아, 앉아. 아, 케이크가 돼버렸네. 아, 이건 너무 무서워서 못하겠는데? 너무 무서운데? 자, 열쇠를 두 개를 구해야 되는데 요런 데는 열쇠가 없고. 일단 열어보자. 열고 쫄지 마라, 쫄지 마라.
아, 내가 마력을 가진 소녀구나. 저기가 내가 있는 곳 아니야? 아니야? 아니었어. 발자국 소리를 들었어. 어, 내 앞에 있는 것 같은데? 맞아. 뒤따라가자. 뒤따라가면은 들키진 않을 거야. 어디 갔을까? 아, 저기가 저기구나. 오케이, 알았어. 이제 괴물이 나와서 왼쪽으로 가면은 나는 나가서 오른쪽 가면 저쪽이지. 오케이. 아, 이렇게도 보이... 오! 여기가 여기. 여기가 여기. 오케이. 자, 나가서 왼쪽으로 괴물이 가면은 나는 오케이. 지금이야. 발자국 소리 내지 말고. 안 들켜. 이렇게 가면 안 들켜. 안 보여, 쟤. 쟤 못 봐. 이제 꺾어서 오른쪽으로 간다. 그렇지. 이거는 뭐야? 이거 설마 사람? 사람? 사, 사람? 여기야. 이제 좀 이따가 여기 올 거란 말이야. 일단 앉죠. 이제 위치 파악이 됐어. 최대한 이쪽에 이쪽에 있다가, 아, 근데 열쇠를 두 개나 찾아야 되잖아. 그치, 내가 여기 있는 거지 지금. 우후, 이렇게 볼 수 있구나. 자, 이제 들어올 거야. 안 들어오네. 가네. 나는 여기, 쟤는 저기. 이제 어디로 가야 되지? 괴물을 어떻게 따돌리지? 지금 괴물이 간 곳으로 내가 가야 될 것 같은데? 닥쳐, 이 괴물. 이, 이, 이게 들어올 것 같은데? 들어오나? 딴 데 가나? 이때 가야 되나? 제 루틴이 있을 거란 말이야. 아니, 어디로 나가야 돼? 지금 상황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가로질러 가야 되나? 아이, 괴물 들어왔다. 그렇지. 들어왔다 가라고. 그래야 내가 너를 뒤따라가지. 들어온다. 이제 들어왔다가 나를 못 보면은 다시 나가고 나는 그 뒤를 따라서 가면 되는데 들키면 안 돼.
그렇지. 그렇지. 뒤따라가면 됨. 그러면 절대 안 걸림. 왜냐면 멍청하니까. 어디 가야 돼? 저쪽 가야 돼? 아, 냄비에서 뭐가 끓고 있어. 냄비에서. 어, 이쪽으로는 또 안 오지 괴물이. 아니, 두 개를 어떻게 모아? 말이 돼? 이제 올 거란 말이야. 제 루틴. 루틴을 잘 파악해서 딴 데 갔을 때 도망가야지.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나가서 왼쪽으로 가야 돼. 이 화면상으로는 밑으로. 오케이. 괴물이 그, 그래. 다시 가면은 난 나가서 어? 왼쪽 저쪽으로? 그렇지. 나는 이쪽으로. 문 닫아. 여기는 시작한 곳이야. <laughs> 그러면 괴물이 오른쪽으로 들어갔을 때 나가야 되네. 오케이, 알았어. 괴물이 오른쪽으로 들어갔을 때 나는 나가서 왼쪽으로. 자, 여기서 저쪽으로 들어. 이쪽으로 온다. 이쪽으로 온다. 안 들킬 수 있을지도? 안 들킬지도? 아이, 멍청 멍청 멍청한 <laughs> 바보 같은 괴물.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나는 그렇지. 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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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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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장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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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옷장 속이야 지금? 옷장 속이야. 어? 아니, 이거 탈출 어떻게 해야 돼? 탈출하는 분이 어, 어디야 이거? 큰일났다. 아이 괴물 이거 왼쪽 밑인가? 이 화면에서? 그럼 나가서 왼쪽으로 달려? 저쪽 옷장은 백 퍼센트 걸리는 거고 옆에. 자, 딴 데 가라. 어? 설마 여길 열어? 가라고! 가라고! 왜 안 가? 왜 안 가는데?
어디가 문이야 이거? 아, 갔어. 그래도 아직 근처에 근처에 있다면 다시 온다. 저쪽 식탁으로 가라고. 딴 데 가라고. 됐음. 이제 나가서 나가 여기 여기 여기. 아, 열쇠 하나 또, 열쇠 하나 또, 열쇠 하나 또, 열쇠, 열쇠가 두 개가 필요하구나. 아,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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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하겠어. <laughs> 열쇠가 그러면 저쪽 어딘가 하나 더 있다는 거잖아. 진작에 찾고 왔어야 되는데. 아, 그래. 게임일 뿐인데 뭘 쫄아. 나가서 그냥 맞짱 떠. 유씨. 맞짱 떠. 맞짱 못. 열쇠 여기 있었어. 열쇠 찾았으면 됐지. 오케이. 다음 턴. 다음 턴에 나가서 문 열면 끝. 자, 문은 이 화면의 왼쪽. 괴물이 내 있는 곳 들어왔다가 나갔을 때 가면 될 듯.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뒤를 안 보니까 나는 안 걸릴 듯. 이 화면의 왼쪽에 있을 때 가면은 백 퍼센트 걸리는 거고. 아니지. 괴물이 옷장을 볼 때 가면은 안 걸릴 수도 있겠지만 무서우니까 가지 말아. 제일 좋은 거는 오른쪽 문, 저 식당 쪽 들어가서 여길 들어갔을 때 그러면 백 퍼센트 안전하고. 열쇠가 그렇게 보이는 곳에 있을 줄은 몰랐네. 하도 개 쫄아갖고. 자, 내 쪽 들어오는 거야 이제. 하지만 나는 안 쫄. 어? 어디가 어디가. 이쪽 들어왔다 나갈 거란 말이야. 무조건 뛰어나가. 쟤 왜 또 저쪽 가는데. 거기 별거 없다고. 나 없다고. 이쪽 들어왔다가 나가라고. 그러면 네 뒤를 따라서 탈출할 테야. 자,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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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그렇지. 오오오! 아, 여기는 왜 걸리는 건데.
장난하나. 그래도 탈출한 거나 마찬가지임. 이 정도면 탈출 성공한 거지 뭐. 어, 근데 너무 너무 무섭다. 상황 일에 두 번째 단계까지 했나? 어, 너무 무서워서 못하겠어. 대략 이런 게임. <laughs> 데모 버전. 어, 상황 일까지 할 수 있는 데모 버전 스팀에서 다운받아서 플레이를 해보실 수 있습니다.